어서오세요. 화식TV입니다. 자, 오늘도 똑같이 여러분들이 120억이 만들 수 있는 제일 빠르고 쉬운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은 당연히 매번 듣는 이야기 나스닥, 그죠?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이나 선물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궁금사항 있으면 채팅으로 주고요. 자, 아래 핑크색이 화살표는 뭐예요? 화살표대로만 들어가면 2040년 퇴직금 120억 만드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 하지만 요거는 이제 후원 클랜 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그죠? 자, 아래 핑크색 화살표는 2040 퇴직금 120억 인공지능 매매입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화식TV 검색 후 무료 가입은 하신 다음에 등업 신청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물론 등업 신청 이름도 네, 1천만 원으로 120억 만드는 네, 등업 신청 게시글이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늦지 마세요. 2021년 1월 1일부터 출발합니다. 물론 한 6, 7개월은 진행이 됐던 내용을 이젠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게 이렇게 날짜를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제일 쉽고 빠른 2040은 빠른 것 같지 않은데요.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제일 빠른 방법입니다. 올바르게 120억 만드는 방법, 네, 세 가지 조건으로 끝내버리겠습니다. 그 세 가지 조건이 먼저 한번 볼게요. 자, 1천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2040년도에 120억 가능하다면 당장 실천해야겠죠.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그 세 가지 조건, 2040년도에 120억 만들어지는지, 1천만 원 투자금 증액 없이 추가 금액 없이 네, 만들어질 수 있는 구조인지 시스템 구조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운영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할 거예요. 그 부분에 오류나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찾아주시고요. 만약에 그런 게 없다면 바로 실천하세요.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천하는 사람. 성공하는 사람하고 실패하는 사람, 그죠? 아니에요. 성공한 사람하고 실패한 사람이 세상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포기한 사람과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존재한 거죠. 근데 네, 포기하는 사람은 네, 실천을 안 하게 되는 거고, 포기하지 않은 사람은 실천을 하게 돼서 끝까지 네, 성공하는 길이 확률이 더 높은 거고요. 네, 화식TV 2040 퇴직금 120억 만드는 세 가지 조건 말씀드렸죠. 자, 첫 번째, 얼토당치도 않는 투자금을 가지고 돈 만들어 돈 불려보자. 그러면 안 되겠죠. 근데 우리가 합리적으로 가지고 있고 만들 수 있는 금액으로, 그죠? 그게 뭐예요? 여기 1,000만 원 적혀 있죠. 1,000만 원 가지고 우리 하는 거예요. 합리적인 1천만 원 투자금. 그죠? 자, 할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금인가? 뭐 하루에 뭐 20% 수익 났다, 30% 수익 났다 하는 분들 있죠? 그분들이 얼마나 나보다 더 사기를 치는지 <laughs> 여러분들이 이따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는 명확한 수익 구조의 데이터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핑크색 화살표가 나왔을 때 인공지능이 화식TV에서 이렇게 들어가래요. 지금 그러면 돈 번답니다. 이렇게 화식TV에서 인공지능이 잡아주는 대로만 잡으면 됩니다. 다 필요 없어요. 이거는 다 여러분들한테 저는 아침에는 잘 리딩하는 시간에 못 들어요. 리딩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 방송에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들어온 시간에 제일 최적화되어 있게 저거를 종목을 브리핑합니다. 예를 들어서 9시부터 15시 30분, 3시 30분까지 뭐 20종목이 잡힌다. 예를 들어 하루에. 그러면 이 20종목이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이 20개 중에 9시 시간대 제일 좋았던 3종목이 있을 거고 10시 때 좋았던 5종목이 있고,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 회사 다니면서 화장실 찬스를 쓰시던 출장 찬스를 쓰시던 아니면 몰래 보기 찬스를 쓰시던 그렇게 핸드폰으로 잠깐 확인하고 종목 매수해 놓고 하면은 여러분들 충분하게 수익 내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답니다. 자, 명확한 수익 구조 있죠? 여기 말을 못 바꿉니다. 여러분들한테 화살표가 정확하게 있고 인공지능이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합리적인 수익금하고 요 세 가지 한번 표로 정확하게 한번 볼게요. 자, 1,000만 원으로 합리적인 수익금, 1,000만 원으로 한 달에 30만 원만 벌자고요. 하루에 30만 원 아니에요. 물론 1,000만 원으로 하루에도 30만 원 넘게 벌 수 있어요. 하루에. 하지만 우린 느긋하게 직장 다니며 편하게 20년 동안 내 120억 만들 건데 그 습관과 좋은 습관과 돈을 만들기 위한 한 달 3% 30만 원. 그러면 두 번째 달 2021년 1월 달, 2021년 2월 달. 물론 저희 후원 클랜 분들은 5, 6개월 전부터 진행을 했지만 여기가 하다 보니까 1, 2, 3, 4, 5, 6, 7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그럴 바에 그냥 2021년 1월부터 하는 걸로 잡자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계속 해오던 것인데, 그리고 후원 클랜 분들은 부담 가질 거 없죠. 어우, 새로 시작하니까 뭐 부담돼. 아니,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하던 대로 계속 꽝꽝꽝꽝 우리가 물어야 될 때 저 화살표 나오면 물리지 말고 그냥 물어버리세요. 우리가 확 물어버려. 그럼 되죠? 1,000만 원을 33% 30만 원 한 달에. 그럼 두 번째 달 2021년 2월 달엔 1,030만 원으로 시작하겠죠. 그래서 30만 9천 원을 벌어서 이렇게 1,060만 9천 원이 되겠죠. 2월 달. 3월 달 되면 이제는 시작은 1,060만 9천 원 시작해서 또 이렇게 30만 원 벌어서 이제 이러다 보면 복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커지겠죠. 그러다 보면 수익금도 커지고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우리가 꾸역꾸역 꾸역꾸역 즐겁게 우리들끼리 똘똘똘 뭉쳐서 20년 하면 퇴직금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20, 30대 분들 30, 40대까지도 퇴직금으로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퇴직금으로 생각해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장하다 20년을 이렇게 한 발 한 발 해서 20년을 채웠구나 해서 우리가 겨오든 달려오든 네, 마라톤을 했다고 생각하고 완주를 잘했죠. 아니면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교육이라고 생각하고 20년 교육 받았다 생각하고, 그렇죠. 수료증, 네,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은 좋겠죠. 상과 벌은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거니까요. 한 달에 2억씩 번다는 게 말이 돼요? 투자금이 크죠. 우린 3%만 버는 거예요. 실력은 빵빵하게 더 늘었을 거고요. 그죠? 근데 120억은 네, 20년째인 거지. 네, 물론 15년째. 그때도 50억, 40억, 60억이에요. 예, 여러분들 천천히 여행 다니면서, 우리가 왜 해외여행을 다녀야 되나요? 아니죠. 우리는 해외여행 다니는 게 아니에요. 지구를 탐방하러 다니는 거예요. 지구를. 그죠? 해외여행 다니면 항상 고기만 다니죠. 우린 지구. 좀 틀을 이야기하더라도 너무 작게 말하지 말고 큼직큼직하게. 그죠? 화식TV가 뭐 세계 챔피언이 아니잖아요. 지구 챔피언이지. <laughs> 나중에 화성하고 또 대회하면 화성 대표 나오겠죠. 지구 대표는 뭐 화식TV 왜 뭐 이렇게 갈려나요? 근데 이제 화식TV가 빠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공정하게 한다면. 네, 이런 마인드로 자신감, 자만은 안 되죠. 하지만 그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시스템적인 구조인지, 너무 얼토당치도 않는, 왜? 여러분들 하루에 막 20% 번다, 30% 번다 하는 분들 있죠. 그냥 한 달에 20%만 찍어볼게요. 아니, 한 달에 10%만 찍어볼게요. 여기다. 한 달에 10%만 수익 나도요. 1,000만 원으로 시작하잖아요. 10년만 돼도요. <laughs> 10년만 돼도 이게 얼마예요? 1조예요. 1조. 10년만 돼도 1조라고요. 여러분들 진짜 과연 이렇게 하는 걸까요? 홍보일까요? 이렇게 된다면 부모님 거 1,000만 원 갖고 와서 10년 뒤에 환갑잔치 전후로, 요새는 환갑 안 하죠. 뭐 칠순으로 60세 때부터 돌려도 효자 되겠네. 1,000억 줄 수 있으니까. 자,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 얼토당치도 않는 말 홍보인지 아시겠죠? 이런 거 계산기 그냥 두들겨 봐도 간단합니다. 1,000만 원으로 시작해도. 그것도 한 달에 10%잖아요. 하루에 막 10%도 나오고 20%도 나오고 5%도 나오고 하는데 지속성인 게 아닌 거예요. 일시적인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조건 1, 우리 합리적인 투자금이었죠. 그리고 우리 할 수 있는 투자금이에요. 아니, 수익금이죠. 네, 한 달에 뭐 30만 원 벌겠다는데 느긋하게. 조건 셋 뭐예요? 명확하게 화살표. 그러면 이렇게 진짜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뜬구름 잡듯이 그냥 이론적인 건가요? 아니죠. 여기 보여드릴게요.
벌써 진행이 해왔던 매매일지가 있습니다. 여기 이름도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식TV 유튜브예요. 아니 저기 네이버 카페죠. 유튜브에서 영상으로 올리는 부분이 좀 불편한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앞에 이름이 돼 있죠. 무료 국내 주식 적금. 유튜브에서 영상 올리던 대로 이 종목들은 확실하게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살 때가 아니기 때문에 사는 종목 못 사는 종목 있겠죠. 그리고 무료 해외 주식 적금 여기 나와 있죠. 종목들 철저하게 이건 관리하겠다. 자, 그리고 여기는 뭐라고 써 있죠? 후원. 그죠? 1천만 원으로 120억 만드는 이제 교육 영상. 그리고 우리 비공개 방송으로 이른 화살표, 핑크색 화살표 인공지능이 잡아주는 네, 비공개, 그죠? 생방송 하는 방송 있겠죠? 여기. 자, 여기는 매매일지가 있네요. 여기 매매일지가 있고, 그 다음 등업, 여기는 실시간 인공지능, 여긴 교육하는데, 그죠? 그럼 뭐 매매일지를 한번 볼게요. 1천만 원으로 120억 하는 매매일지. 매매일지는 이렇게 올라옵니다. 1일부터 25일 미리 선을 그려놨죠. 그럼 여기에서 뭐 누군 올리고 수익 난 사람 올리고 수익 안 난 사람들 안 올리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단 한 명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꾸준하게 계속 올리는 거예요. 실수로 뭐 같은 스샷을 같이 뭐 두 번 올리는 걸로 착각을 할 수 있어도 다 이렇게 올립니다. 그럼 이분들이 방금 설명한 조건 1, 2, 3으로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많은 분들이 많진 않아요. 소수정이라. 응? 그렇게 말하는 거지. 이분들이 제가 거짓말하면 신뢰감이 없겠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몇 개 대표적인 계좌로만 네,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18, 17, 16, 15, 13 뭐 똑같은 내용에 다 빨개요. 네, 그죠? 근데 수익금이 어때요? 2.79. 1000만 원을 9바퀴 돌려서 9천만 원일지 9억 있는데 10%만 써서 9천만 원인지 그건 몰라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는 한 달에 30만 원만 벌면 돼요. 근데 30만 원 만족했으니까 됐어요. 퉁. 그쵸? 중요한 거는 내 돈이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목표 금액을 그냥 잡아가면 되는 거죠. 천천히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좀 자금이 좀 크게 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돈을 많이 돌렸냐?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이 자금이 한 총매수 3억? 총매도 2억 9천이죠. 근데 이게 1억씩 두 번 돌렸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자금이 보세요. 여기 3천, 2천, 5천. 저는 이분 자금을 알거든요. 좀 과장해서 말하면 한 20% 사용한 거예요. 20%.
왜냐면 순환매가 돌잖아요. 챙기기도 하고 포트도 짜놓고. 근데 이제 종목을 많이 갖고 있으면 그 종목을 어느 정도 돈도 많이 사용했겠죠. 하지만 수확하려고 기다리겠죠. 700만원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근데 뭐예요? 2.62예요. 이 항상 보세요. 퍼센테이지가 기본적인 퍼센테이지에 안 벗어나요. 금액만 다를 뿐이에요. 이건 뭐 미국 주식인가 봐요. 네. 또 네, 이제는 좀 느긋하게 스윙과 이제는 단타 뭐 같이 진행을 조금 이제 연습하시는 분 스윙. 자, 여기 보시면 그죠? 1일부터 8일, 18일 날짜를 그렇게 올려요. 우리는 하루하루씩 아니 18, 17, 16, 17 이렇게. 근데 240만원, 30만원 했고도 돈이 남았죠. 근데 수익률 봐보세요. 3%죠. 여러분들이 이 구조가 잘 이해하는 부분에서 상당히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헷갈리기도 하고요. 여기 수인님, 여기 이렇게 닉네임 말해도 되나? <laughs> 오셔서 보시면 돼요. 근데 봐보세요. 18, 17, 16, 4, 2, 1. 근데 봐보세요. 수익 챙겼죠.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몇 원, 몇십 원, 몇십 원, 몇백 원, 몇백 원. 왜? 매수하면 매수 수수료 나오잖아요. 그거야. 그리고 가만히 있다가 16일에 한번 13% 또 챙겨 먹고 17%. 그 다음 또 뭘 매수했나 봐요. 그래도 뭐예요? 120만원, 30만원 벌었잖아요. 그럼 다 되는 거 아니에요? 1일부터 18일. 그죠? 자, 여러분들 다 보여드렸죠? 오셔서 뭐 주식 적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쪽 활용하시면 되고요. 무료로 활용할 수 있죠. 하지만 1천으로 120억 만드는 거는 네, 이렇게 후원이라고 앞에 있습니다. 오셔서 한번 차근차근 하나씩 봐보세요. 매매일지도 한 분 한 분 다 보세요. 다 동일합니다. 동일해요. 알겠죠? 자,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조건 1, 2, 3. 이대로 했을 때 계좌가 저렇게 되고, 제일 중요한 요 화살표대로만 매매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할 필요도 없고요. 공부도 안 시켜요. 이 소중한 걸 왜 공부를 시켜요, 여러분들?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돈 되는 걸 교육해 준다면 사기꾼 중에 완전 사기꾼일 수 있어요. 그래도 사기꾼 여러분들 어차피 당하거든요. 그죠? 그냥 저처럼 적당한 사기꾼한테 <laughs> 당하세요. 일반 사기꾼, 완전 악질 사기꾼, 이 사람보다 이 사람이 낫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 1,000억 벌어줄 수 있는데 120억만 벌어준다는 사기를 치는 거고, 이 사람들은 뭔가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반은 돈 벌어주고 반은 물량바지 시키고 반은 뭐 돈을 좀 벌어줄 수 있겠죠. 여기는 완전 그냥 개, 쌍 그냥 욕 나오는 그런 사기꾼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잘났으면 니네 부모님부터 계좌를 사줘라 이런 마음으로 가만히 봐보세요. 화식TV도 의심하고요. 다른 데도 의심하고요. 어디든 다 의심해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돈을 맡기는 거, 맡길 수도 있고 맡기는 거죠. 정보를 받는 것도 이렇게 명확하게 여러분들 절대 교육 안 시켜줘요. 하지만 여기에서 샀을 때 수익 났을 때 어떻게 하세요? 손실 났을 때 어떻게 하세요? 그거는 교육해드립니다. 알겠죠? 지금 요 화살표대로 매매하는 건 맞는 것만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몇 개 돌려볼까요? 이렇게. 요건 지금 모으고 있네요. 그죠? 요때 샀어도 충분히 수익이 나지만 뭐 분할하면 네, 무조건 수익은 난다라는 거죠. 좀 늦게 나냐 빨리 나냐. 요거는 네, 롤링을 많이 쳤던 종목 중 하나네요. 그죠? 일부러 수익이 조금 난 걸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수익이 많은 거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놀랄 수 있잖아요. 이런 거 보여드리면 에이 가짜잖아요. 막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막 이렇게 수익률이 이렇게 샀는데 막 꼭지까지는 막 500%, 500%까지 수익이 난 거. 그죠? 근데 여기서도 사라고 그러고 여기서 사라고 여기도 뭐 사라고는 하죠. 그냥 분할로 뭐 1차 정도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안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죠? 수익 여기서 많이 줬으니까 시세를. 이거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그동안 해왔지만 지금은 매매를 안 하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적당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이렇게 모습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를 6, 7개월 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여러분들한테 맞는 것만 보여준다고 해서 하루 만에 창피하겠죠. 자, 주식은요, 여러분들 편입니다. 절대. 여러분들 절대 여러분들 편이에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승리를 패하는 걸로 바꿔놓지 마세요. 주식은 뭐뭐를 하기 위해서 태어난 상품이고요. 주식 자체 태생이 무슨 상품입니다. 화식TV는 네, 화살표로만 말하겠습니다. 단 저 화살표 돈 되는 건 안 알려줘요. 하지만 저 화살표에 들어가면 어떻게 하면 돈 되는지 그건 알려줘요. 자, 구독 안 돼 있으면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전체 알람 해두셔야겠죠. 종모양. 그리고 좋아요. 네, 영상 볼 때도 좋아요 누르시고요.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도 실시간이니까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네, 네이버 카페에 오셔서 네, 화식TV 검색하시고 무료 가입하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세요. 꼭 등업 신청은 둘러보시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